등기사항전부증명서. 건물의 권리관계는 세 가지로 나뉩니다. 첫째, 표제부. 건물의 주소, 면적, 소유자 현황을 표시하며 이 내용은 건축물대장과 일치해야 합니다. 둘째, 갑구. 소유권에 관한 사항입니다. 현재 소유자가 누구인지, 소유권 이전 이력이 어떠한지 나옵니다. 계약자가 실제 소유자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. 셋째, 가장 중요한 을구입니다. 소유권 외의 권리, 즉 담보와 채무를 보여줍니다. 은행 대출인 근저당권, 전세권 설정 등이 여기에 공시됩니다. 만약 을구가 복잡하거나 과도한 채무가 잡혀 있다면 여러분의 보증금이나 재산권이 심각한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. 요약합니다. 갑구로 소유자를, 을구로 채무를 확인하십시오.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반드시 계약 당일에 직접 발급하는 것이 원칙입니다. 구독하고 더 전문적인 지식 알아가시죠.